캠핑의 밤을 밝히는 최고의 선택. 코멧 휴대용 충전식 아웃도어 LED 캠핑 랜턴 플러스 보조 배터리 세트. 이 제품은 강력한 밝기와 넓은 조명 범위로 어둠 속에서도 안전하고 편안한 캠핑을 만들어줍니다.
Artlist dot i o.
충전식 배터리와 만 밀리암페어시 보조 배터리 세트가 함께 제공되어 야외에서도 스마트폰이나 기타 전자기기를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 매우 실용적입니다. 가볍고 휴대가 간편한 디자인으로 어디든 쉽게 들고 다닐 수 있으며 내구성이 뛰어나 강한 충격에도 견딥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밤낚시, 하이킹, 캠핑 등 다양한 야외 활동에 최적화된 이 랜턴 세트로 자연 속에서도 밝고 안전하게 모험을 즐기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